안녕하세요, 달수리입니다. 여기 보시는 이 부동산이 경매에 나왔습니다. 2018년도에 준공이 된 이제 5년이 조금 넘은 신축 건물이에요. 하지만 이 주택을 경매로 낙찰받게 된다면 예상치 못한 큰 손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 때문에 손해를 입는지 지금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내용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경기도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대장상 단독주택이지만 여러 가구가 있는 다가구 주택으로 보면 됩니다. 그리고 소유자는 김씨인데 채무자는 진씨죠. 소유자와 채무자가 다르더라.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빌린 돈을 내 부동산에 담보 잡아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흔히 보증선다고 하죠. 이때 우리는 이 담보를 설정해준 사람을 물상보증인이라고 합니다. 이 물상보증인이라는 것은 타인의 채무를 위하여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재산을 담보로 제공하는 것을 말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보증인과는 달리 채무를 부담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 그대로 물상, 물건에 대해서만 보증을 섭니다. 담보로 잡은 부동산에 대해서만 채무를 부담하는 것이지 이 부동산으로 채무가 전액 변제되지 않는다고 해서 다른 재산을 찾아서 경매로 넘길 수는 없다는 겁니다. 이 부동산에 한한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이 사례는 물상보증인이 아닙니다. 그럼 소유자와 채무자가 다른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까? 그래서 등기부 등본을 보니까 기존의 소유자는 진씨였어요. 근데 김씨로 소유권이 바뀌었죠. 원인은 뭡니까? 상속입니다. 원래 진씨 소유 부동산에 진씨 명의로 채무가 있었는데 상속이 되면서 김씨가 진씨의 채무를 떠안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계속 이어가 볼게요. 감정가격은 20억 원이고요. 하지만 현재는 절반 수준인 9억 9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다음으로 매각 물건 현황을 보겠습니다. 건물은 1층부터 3층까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2018년 11월 12일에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래 제시의 건물을 보니까 계단실, 기계실, 보일러실 이런 것들은 단독주택 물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제시외 건물 부분입니다. 하지만 주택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평수 26평, 26평 합쳐서 52평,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무단 또는 불법 증축을 의심해 볼 필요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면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임차인 현황을 보니까 임차인 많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다 보긴 힘들고요. 등기부 현황 바로 보겠습니다. 2018년 11월 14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최선순위 권리입니다. 2018년과 임차인의 전입 시기를 전부 비교해보니까 어떻습니까? 근저당권이 더 빠르죠? 따라서 이 임차인들은 대항력을 주장할 수 없는 후순위 임차인이다. 그래서 우리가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지만 이건 역시 오늘은 눈여겨봐야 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두 번째로 기억해야 할 부분입니다. 계속해서 등기부 현황을 보면 조금 전에 봤듯이 2018년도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최선순위 권리이기 때문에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경매가 종료됨에 따라 이후에 모든 권리는 소멸되기 때문에 권리적으로는 하자가 없는 물건입니다. 이렇게 경매지를 통해서 내용을 정리해봤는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두 가지 있었죠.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뭐였습니까? 제시외 건물로 굉장히 큰 평수의 주택이 있더라. 두 번째는 후순위 대항력의 임차인들이 다수 있더라. 여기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건축물 대장을 한번 볼게요. 여기 변동사항을 보시면 2020년도에 위반 건축물로 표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사유는 가구수 증가입니다. 3층의 두 가구를 4가구로, 다락층, 옥상 1층을 증축했다 되어 있어요. 근데 불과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아 8월, 9월이죠. 위반 건축물 원상 복구에 따른 위반 건축물 표시사항 삭제라고 되어 있어요. 위반된 부분을 원상 복구했다 이겁니다. 한 달 만에요. 그래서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여기 위반 건축물로 노란 딱지가 원래 붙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요. 위반 건축물 해제가 됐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내부를 좀 자세히 보기 위해서 감정평가서에 있는 내부 구조도를 가져왔습니다. 3층 같은 경우 원래 4가구로 증축했었잖아요. 근데 도면 보니까 2가구로 나누어져 있네요. 적법하게 바꿨습니다. 하지만 옥탑층을 보면 401호부터 408호까지 8개 호실이나 되는 방이 있습니다. 분명히 여기 건축물 대장에는요, 3층까지만 단독주택이고 탑은 계단실로 이용 중인 20.96제곱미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호실별 면적 대장을 보더라도 3층까지밖에 없죠. 4층에 대한 말은 없습니다. 애초에 없는 겁니다. 근데 다시 돌아가서 도면을 보니까 88.64, 26평 정도 되는 26평, 26평 합쳐서 52평이나 되는 제시외 건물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밑에 계단실 이 부분은 20.96 우리 건축물 대장에서 봤었잖아요. 근데 왜 제시외 건물로 표기가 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외에도 기계실, 보일러실이 있네요. 지금 이걸 봤었을 때 이거는 불법 무단 증축 아닌가요?
보이시는 이 부분들이거든요. 대장상 기계실만 있는 이 옥탑에 이런 식으로 대놓고 현관문들이 각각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를 보면 완전한 원룸의 형태를 띠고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채무자에 의하면 옥탑층에는 8개 호실이 소재 하나, 401호, 408호, 2개 호실에만 임차인이 있고 나머지는 공실이다 되어 있습니다. 401호, 408호 임차인 있는 거죠. 근데 임차인 현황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4층에 대한 정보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왜요? 당연히 없죠. 전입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존재하지 않는 호실에 존재를 하고 있으니 전입이 될 리가 있겠습니까? 자, 만약에 이 사실이 나중에 적발되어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된다면 이행강제금을 부과해야 되고 원상복구를 하기 위해서는 철거를 해야 할 텐데 그 비용은 낙찰을 받는 여러분들의 몫이 돼버립니다. 철거하는데 한두 푼 들까요? 지금 사진 보이시죠? 원래 기존에 처음부터 있던 건물처럼 지어놨는데 이거 감당 안 될 겁니다. 그래서 4층의 옥탑에 무단으로 증축된 부분이 있는 이 부분을 반드시 고려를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후순위 임차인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실 여기 보이는 후순위 임차인들은 대항력을 주장할 수 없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하지만 다수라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지금 최선순위 권리인 근저당권이 경매를 신청했어요. 청구 금액은 4억 원 정도 됩니다. 지금 현재 10억까지 떨어졌잖아요. 예를 들어서 10억에 낙찰이 된다 볼게요. 그러면 근저당권이 4억을 먼저 배당받을 겁니다. 받고 나면 남은 금액 얼마입니까? 6억이 남아요. 근데 임차인들의 총 전세 보증금 합하면 얼마입니까? 11억 원입니다. 물론 여기 보이는 소액 임차인은 최우선 변제권을 통해서 받아갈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 위에 있는 임차인들은 최우선 변제가 되지 않고 순위에 따라서 배당을 받아갈 겁니다. 남은 금액 얼마입니까? 6억이에요. 지금 이 금액만 보더라도 한 푼도 못 받는 임차인 생깁니까? 안 생깁니까? 생기겠죠. 그럼 배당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과연 쉽게 명도가 될까요? 한 푼도 못 받는 임차인이 있다면 지금 제일 늦은 2022년에 전입을 한 임차인 3억을 날리게 되는데 쉽게 명도가 되지는 않을 겁니다. 물론 강제집행할 수 있죠. 그렇지만 강제집행 공짜입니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비용도 충분히 감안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에 10억 이상으로 낙찰이 된다면 다행히 임차인에게 배당되는 금액은 많아지게 되겠죠. 근저당권 금액 그리고 임차인의 모든 전세 보증금 다 합쳐서 16억 원 정도 되는데 그 금액의 가치가 있는 주택이 될까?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도 파주 바로 옆에 GTX-A 노선 공사가 진행 중인 입지는 좋은 곳이거든요. 그런 신축 다가구 주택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입찰자에게 큰 손해를 안겨줄 요소가 여럿 있는 주택을 살펴봤습니다. 경매라는 것이 좋은 투자 수단이 되기도 하지만 꼼꼼히 보지 않으면 다시는 떠올리기 싫은 정 떨어지는 투자 방법이 되기도 하니까 두 번, 세 번 살펴보는 습관을 들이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